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게임이 과연 무과금으로 할만한 게임인지에 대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자, 과연 이 게임 무과금으로 할만한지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저는 찐 무과금으로 육성을 하고 있고요. 이 영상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담겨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먼저 컬렉션 난이도예요. 일단 컬렉션 난이도가 저는 굉장히 쉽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강화 확률이 이 게임은 생각보다 높습니다. 일단 무기 같은 경우는 6강까지가 안전강화이고 방어구는 4강까지가 안전강화입니다. 그런데 지금 무기 9강을 만들었고 10강을 도전할 때 성공 확률이 50%예요. 이제 6강에서 7강 도전할 때 확률이 85%이고요. 7강에서 8강 도전할 때 70%, 8강에서 9강 도전할 때 55%, 9강에서 10강 도전할 때 50%입니다. 그래서 강화 확률 자체가 굉장히 높은 편이라 고강 만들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제 안정강화 플러스 4강까지가 50% 확률이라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컬렉션을 봤을 때 제일 높은 강화 수치가 11강이에요. 그러니까 안정강화 플러스 5강이죠. 근데 11강 컬렉은 당연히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주로 대부분 안정강화 플러스 뭐 2강, 3강 요런 컬렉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컬렉션 난이도는 굉장히 쉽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컬렉 종류가 굉장히 많아서 사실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이제 spec up 할 기회가 굉장히 많죠. 또 컬렉뿐만 아니라 다양한 컨텐츠로 spec up 할 수가 있는데 뭐 초상화, 규율, 마력연구, 아티팩트 통해서 spec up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재료들은 다 인게임에서 쉽게 쉽게 얻을 수가 있어요. 뭐 아시다시피 초상화나 마력연구 요런거는 이제 던전 재화로 얻을 수가 있고요. 또 거래 가능이 나오고 캐릭터 귀속이 나옵니다. 캐릭터 귀속은 이제 본인 spec up에 사용하면 되고, 거래 가능은 뭐 판매를 해서 다이아 쌀먹하면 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spec up도 가능하고 쌀먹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무과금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시스템이라 볼 수가 있죠. 또 추가적으로 소환물이랑 컬렉이 부캐랑 공유가 가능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부캐 리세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 부캐 리세가 사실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큰 장점이 됩니다. 왜냐면은 이제 뽑기나 컬렉 공유가 안된다 그러면은 리세가 불가능한데, 이런 시스템 자체가 무소과금한테는 굉장히 spec up 할 기회가 많다라고 볼 수가 있죠. 다만 단점이 있다면은 지금 레벨 달성 보상을 봤을 때 90레벨, 95레벨을 찍어줘야 영웅 소환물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좀 빡셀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인 점을 얘기하자면은 이제 오딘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딘보다는 레벨업이 빠릅니다. 그리고 오딘 오픈 런 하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초반에 굉장히 빨리 막히거든요. 이제 오딘은 초반에 거미보스 그리고 이제 코뿔소한테 막히죠. 코뿔소 뚫는 데만 해도 한 3, 4일 정도가 걸렸어요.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정말 쉽게 쉽게 메인 퀘스트를 금방 뚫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무과금도 퀘스트 막힘없이 웬만하면 쭉쭉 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벨업 하기가 일단 오딘보다는 더 쉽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90레벨, 95레벨 달성 난이도가 지금은 뭐 어렵겠지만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거든요. 그런데 뭐 한 달 이내로 이 90레벨, 95레벨 부캐 리세를 정말 쉽게 쉽게 할 수가 있다. 그러면은 무소과금도 전설을 빨리 뽑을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는 일단 추후에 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 뽑기 리세가 있기 때문에 리세를 통해서 더 높은 소환물을 얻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추가적으로 퀘스트로 지급해주는 강화서가 굉장히 많아요. 또 그뿐만 아니라 다른 컨텐츠로도 강화서를 굉장히 많이 지급해주거든요. 그래서 리세 캐릭으로 장비를 얻어준 다음에 컬렉하기가 정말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무소과금 리세 필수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아까 말했던 던전들, 요런 1, 2 던전 통해서 거래 가능이 나온다 그러면은 창고를 통해서 본캐 옮겨준 다음에 본캐 스펙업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다이아를 벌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거래 가능 팔아서 쌀먹 해주는 것도 좋죠. 그래서 리세에 대한 장점이 굉장히 많은 게임이라 볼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희귀장비, 다 아시겠지만 업적 보상으로 초반에 희귀장비를 빠르게 지급해줘요. 그래서 스펙업을 빨리빨리 할 수가 있고요. 또 희귀장비 드랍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장비 세팅을 정말 쉽게 할 수 있는데, 다만 단점이 있다면은 드랍률이 너무 좋아서 나중에는 값어치가 정말 많이 하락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게 쌀먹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현재는 그나마 좀 희귀템 판매해가지고 쌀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점을 얘기하자면은 최저가가 50다이아예요. 다른 게임 같은 경우는 최저가가 10다이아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희귀장비는 최저가가 50다이아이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더 다이아를 많이 벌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판매 목록을 보시면은 물량이 너무나도 많죠. 그래서 만약에 노작이 판매가 안된다 그런 경우에는 강화를 해서 판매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파티 던전 희귀장비 획득 확률이 100%입니다. 무조건 희귀장신구가 나오기 때문에 더 빠르게 스펙업이 가능해서 무과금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지금까지는 좀 장점을 얘기했고, 일단 좀 단점을 얘기하자면은 이제 이 게임 홍보할 때 다이아를 파밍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이렇게 주간 파밍 다이아를 보시면은 다이아를 1000개밖에 획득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너무 개수가 적다고 생각해요. 더군다나 이 파밍 다이아 같은 경우는 거래소에서 사용을 할 수가 없거든요. 물론 다이아 값어치를 지키기 위해 거래소 불가능하다는 점 충분히 이해갑니다. 근데 어차피 거래소 사용 불가로 만들 거면 최소 3000개 정도는 획득 가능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차피 이 파밍 다이아는 캐시상점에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나중에 이 규율에서 추가적으로 사용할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이렇게 잠그고 옵션 바꿀 때 다이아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냥 인게임 재화라고 생각하고 이 주간 파밍 다이아를 최소 3000개 또는 5000개로 풀어줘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차피 거래소 이용이 불가능하니깐요. 그래서 이 주간 획득 파밍 다이아를 좀 더 늘려주면 좋지 않을까, 그냥 인게임 재화라고 생각하고 늘려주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골드 파밍이 꽤 빡세요. 물론 인게임 컨텐츠로 골드 지급해주는 게 좀 어느정도 있긴 하지만 이 게임은 골드 사용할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뭐 스킬 북을 구매하거나 이제 이 게임은 특이하게 유일장신구를 구매할 때 골드가 필요해요. 그래서 골드 사용할 때가 굉장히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골드 획득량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골드가 사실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요 점이 좀 빡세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 생각에는 골드 수급량을 추후에 패치를 통해서 좀 더 늘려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총 평가를 내게 하자면은 일단 무소과금 게임으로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은 게임이라 생각해요. 왜냐면은 아까 말했다시피 리셋도 가능하고 뭐 강화서 수급도 잘 되고 컬렉 공유, 소환물 공유이기 때문에 이 점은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굉장히 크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재미는 뭐 솔직히 늘 먹던 그 맛이죠. 그냥 지금까지 나온 린라이크 게임 비슷하게 나오긴 했지만 뭐 무소과금 시스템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그래픽은 솔직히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게임을 자꾸 오딘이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오딘 그래픽은 진짜 넘사벽이에요. 오딘이랑 비교를 하지 말고 조금 그냥 다른 린라이크 게임이랑 비교를 하면은 솔직히 그래픽 괜찮은 편입니다. 이게 좀 어둑칙칙해서 그렇지 제 생각에는 그래픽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정도 시스템이면은 솔직히 무소과금으로 플레이하기 쉬운 게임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이 게임이 광고를 할 때 막 쌀이 뚝뚝 떨어진다, 쌀먹 게임이라고 워낙 광고를 했기 때문에 쌀먹이 뭐 그렇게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솔직히 막 뚝뚝 떨어진다 이 정도는 아니에요. 주간 파밍 다이아도 너무 짜고 지금 사료 주는 것도 굉장히 짜거든요. 사료가 양대마켓 1위를 했는데 일반 소환권을 지급해줬어요. 또 더군다나 추가적으로 지급해주는 게 없기 때문에 사료가 너무 짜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 게임이 쌀먹 게임이라고 광고를 한 거에 비해 쌀먹이 안 되는 편이기 때문에 이게 좀 문제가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오픈 전에도 쌀먹 기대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영상 올렸죠. 원래 오픈 전에는 뭐 요거 정말 좋다, 이거 정말 좋다 이런 식으로 과대 광고를 많이 해요. 근데 역시나 뱀피르도 역시나였고요. 뭐 다이아가 이제 매출에 영향 주는 거 어쩔 수 없긴 하지만 어쨌든 기대한 것만큼 굉장한 게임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시스템 자체를 봤을 때는 무소과금 나쁘지 않게 육성할 수 있는 게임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본캐 막혔을 때 리셋 위주로 게임 하시면은 그래도 무난무난하게 spec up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뱀피르 과연 무과금으로 괜찮은 게임인지에 대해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무소과금 괜찮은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방금 말했다시피 쌀먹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게임은 아니고요. 그냥 게임 시스템 자체가 무소과금 육성하기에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그냥 쌀먹 생각하지 않고 게임 육성에만 좀 집중을 한다, 그런 경우에는 무소과금 시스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릴라이크 게임 사실 다 거기서 거기에요. 이 게임 같은 경우도 뭐 특별한 건 없고 그냥 늘 먹던 그 맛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무소과금으로 재밌게 육성하고 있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 좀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